양면 인쇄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무선 자동 양면 인쇄 컬러 잉크젯 복합기 에스엘 티 일칠공 더블유는 그야말로 사무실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인쇄, 복사, 스캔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동 양면 인쇄 기능 덕분에 용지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컴팩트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무선 연결이 가능해 스마트폰에서 직접 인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인쇄 속도와 소음 감소에 만족하며 잉크 교체도 간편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에스엘 티 일칠공 더블유와 함께라면 업무 효율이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